요새 빚낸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30대 이하 46만 명이 빚내서 빚을 갚는답니다. 연체액이 1년 사이에 25%가 늘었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서서히 부실이 터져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30대 이하의 취약차주가 1년 사이에 4만 명이 늘었답니다. 전체 인구 46만 명, 전체 인구 중에 30대 이하 46만 명이 빚을 빚으로 돌려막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충격이죠. 다중채무자인 거죠. 다중채무자. 빚을 빚으로 돌려막는다라는 건 원래 내고 있는 첫 번째 빚을 두 번째, 세 번째 빚을 내서 또 갚고 이래저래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충격입니다. 충격. 전체 취약차주 수가 1년 사이에 6만 명이 늘었는데 그 중에서 30대 이하가 4만 명이 넘었다라는 거죠. 증가 속도도 더 빠르고요. 충격입니다. 취약차주 126만 명 중에서 30대 이하가 46만 명으로 37%랍니다. 돈을 빌리고 제때 갚지 못하는 연체하는 가구가 계속 늘어서 난리라는 거죠. 세 곳 이상의 금융사에서 돈을 빌린 다중채무자는 연체율이 1.1%로 1년 전보다 0.2% 늘었답니다. 금액으로는 6조 4천억으로 1년 전 5조 1천억 대비 무려 1조 3천억이 는 25%가 는 거랍니다. 충격입니다. 30대 이하 다중채무자는 157조 원, 1인당 평균 1억 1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되려는 걸까요? 다중채무자는 빚을 빚으로 돌려막는 경우가 많답니다. 이제 금리 인상되니까 상환 부담 커지고 연체율 늘어나고 이제 답이 없는 거죠. 이미 자영업자 대출이 2023년 9월 되면 또 만기되면 그때부터 터져 나올 겁니다. 지금 물가대로 높고 뭐 원달러 환율 올라가고 경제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지금 현재 언제 어떻게 어디에서 터질지 뭐 도처에 다 지뢰밭이니까 다 우려스럽고 다 난리죠. 저도 제 주변에 뭐 빚내가지고 뭐 영끌하고 주식 투기하고 코인하고 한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처럼 아무 짓 안 한 사람이 잘 없더라는 거죠. 운 좋게 분양을 계속 했는데 떨어져 가지고 청약 안 돼가지고 지금 집을 안 사고 있는 사람 조상이 도운 거죠. 혹은 저처럼 이래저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못했던 사람들, 그들마저도 저를 포함해서요 행운아인 거죠. 앞으로 속수무책의 집값 하락, 주가 하락, 원달러 환율 상승 뭐 이런 일들이 터져 나올 겁니다. 오늘 이제 원달러 환율이 뭐 1300 몇십 원 이러던데, 이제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이제 원달러 환율 관련해서 전망해 놓은 얘기가 있어요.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제보고 어떻게 그렇게 잘 맞췄냐 그러고, 내려가면은 근거가 뭐냐 그러고 온갖 욕을 이제 도배질을 해놓더라고요. 뭐 그러든지 말든지 별로 개의치 않는데 뭐 보완해동하는 거죠. 제가 하는 말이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그냥 저는 그냥 한 사람으로서 그냥 의견을 가지고 있을 뿐인 거죠. 뭐 제 얘기를 듣고 추종할 필요도 없고 제 얘기를 듣고 강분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냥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 정도이면 되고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수용하면 될 뿐인 거다라는 거죠. 요즘 세상에 뭐 유튜브가 하는 얘기 듣고 있잖아요. 집을 샀다, 주식을 샀다. 이것만큼 위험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 유튜브가 사기꾼인지 앞광고하고 뒷광고하는 쓰레기인지 어떻게 아냐라는 거죠. 함부로 함부로 욕심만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뭐 이래저래 세상 살아가는 걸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기는 3억 주고 이제 3억짜리 아파트 분양 받아가지고 계약금 30만 원 내고 중도금 무이자하고 잔금 치를 때쯤 되면 집값이 올라가지고 뭐 전세가 3억 5천 4억 돼가지고 전세 입자 드렸더니 대로 돈이 생기고 좀 지났더니 집값이 4억 5천 되고 5억 되고 해가지고 한 2, 3년 뒤에 몇천만 원 안 집어넣었는데 결과적으로 2, 3억 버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을 기대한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리고 집을 5억 주고 샀는데 15억이 됐대. 이런 얘기 듣고 나도 그러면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무리하게 빚진 이들도 많을 거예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유동성이 늘어서 주가가 대거 올랐을 때 주식만 하면 20%, 30%, 50% 버니까 세상 그렇게 쉬운 날이 없었죠. 근데 그게 영원할 줄 알았던 거죠. 아니죠. 삼성전자 10만원 간다면서요. 삼성전자 10만원 간다고 했는데 왜 삼성전자 그 뭡니까? 오너가들은 비싼 가격이었을 때 다 팔았을까요? 재산세 납부한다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상속세 납부한다고 주식을 팔았다면서요. 그들은 이미 알고 있던 거예요. 가장 비싼 가격이었던 게 그게. 그래서 그거 작정하고 판 거예요. 뭐 모르는 개미들만 그 애널리스트들만 듣고 뭡니까? 10만원 간다 어쩌고 저쩌고 애플보다 싸다 개소리 들으면서 취해가지고 대거 사들였던 거죠. 뭐 10만 20만 유튜버들도 뭐 삼성전자 계속 사라고 계속 떠들었댔죠. 평생 사 모아야 된다는 개소리 하는 이들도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쌀 때 많이 사고 안 사면 그냥 두고 보고 쌀 때 좀 사 모으고 이런 게 제일 현명한 거죠. 물론 평생 가져가는 건 더 좋은 거고요. 근데 비싸게 사면 답 없다라는 거죠. 싸게 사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의 삶이 더 힘들어지고 더 빡세질 겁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사이가 문제가 아니라 경제 전체가 아마 꽤 큰 문제를 겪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뉴스 보니까 어디든가요? 제가 이렇게 봤는데 미국의 뭐 어느 은행이 또 심상치 않다 그러던데요.
미국 팩웨스트 재정 건전한데도 주가가 뭐 급락했더라고요. 은행 신뢰가 깨져가지고 더 큰 문제다. 이렇게 뭐 5월 6일자 동아일보 신문에 나와 있던데요. 뭐 전날 대비 반토막이 났나 봅니다. 상황이 매우 안 좋다고 하고 주가가 급락하니까 은행 위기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든 게 아니냐라는 분석도 나온답니다. 매우 우려스럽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러한 일들이 계속 확대되면은 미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뒤집어지는 거죠. 미국의 은행들이 저런 일이 벌어지면, 지역은행들에 대한 문제가 생기면 저 여파가 미국으로만 끝날까요? 아닐 것 같은 거죠. 한국으로도 금세 그 위험이 전이가 될 것 같은 우려도 듭니다. 이랬건 저랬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다중채무를 지고 있는 빚쟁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괜찮게 안전하게 흘러가겠냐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매우 우려스러운 일들이 속수무책으로 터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뭐 괜찮은 것처럼, 돈 벌 수 있는 것처럼 주식 투자해야 된다, 부동산에 투자해서 자산을 늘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놈들의 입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은요. 지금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바닥을 다 확인하고 난 후에 천천히 들어가도 하나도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강가에 갈수기 때 물 다 빠지고 난 후에 바닥 확인하고 장화 신고 처벅처벅 걸어 들어갈 수 있을 상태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들어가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내가 좀 늦게 들어가면 뭐 없냐고요? 있어요. 그때는 안 들어가려고 난리니까요, 사람들이요. 집값이 싸다고 사람들이 너너 뛰어드는 게 아니라 부동산을 대려 싸면 사람들이 꺼려하고 더 내려갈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안 산다라는 거죠. 완전 바닥에서 살려는 욕심도 부려서는 안 되고, 어느 정도 시세 대비해서 많이 내려와 있고 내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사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지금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4년 뒤, 5년 뒤가 적당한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지금은 다중채무자들이 빚을 감당 못해서 속수무책으로 쓰러지는 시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대한 빚을 무서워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